드디어 여성 정책을 발표하게 돼서 아주 기쁩니다. 저는 페미니스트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또 그런 이야기를 합니까?
안녕하세요. Voice of Japan입니다. 오늘은 이 페미니스트를 자처하는 문재인 정부의 여성가족부 장관이자 지금 현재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의 국회의원을 겸직하고 계시는 이 진선미 장관이자 의원님의 말도 안 되는 여성주의 페미니즘 정책을 여러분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일단 이분이 어떤 분인지 먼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페미니즘과 여성 혐오 사이트로 많이 알려져 있는 메갈리아, 워마드 사이트 회원들로부터 거액의 국회의원 후원금을 받고 메갈리아 사이트를 옹호하는 저런 발언으로 물의를 빚은 적이 있는 그런 분입니다. 예, 기사 한번 같이 보실게요. 이 한겨레 신문하고 인터뷰 형식으로 진행된 기사인 것 같은데, 이 진선미 여가부 장관, 군대 인권교육 대 성평등 교육 병행 고민 중, 군대 인권교육 대 성평등 교육 병행 고민 중, 대학생 때 지하철에서 성추행 피해를 당해 부끄럽고 참담한 기억, 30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아. 어른들 잘못을 20대가 대신 싸워줘. 성폭력 문제에 왜 이렇게 관심을 가지냐고요? 제가 피해자고 당사자니까요.
지난 25일 서울 정부청사에서 만난 진선미 여성가족부 장관은 대학생 때 지하철에서 당한 성추행 경험을 구태여 숨기지 않았다. 승객들로 꽉 찬 지하철 칸에서 그가 택한 최선의 방법은 가해자의 손을 꼭 잡고 버티는 것이었다. 그때는 부끄럽고 참담한 기억을 열심히 지우려 노력했지만 30여 년이 흘러도 완전히 사라지진 않았다.
예, 이분이 진짜 뭐 성폭행을 당하셨는지는 뭐 아직 법원의 판단이나 그런 객관적인 증거가 없기 때문에 전 잘 모르겠습니다만,
무슨 영치 체면으로 그런 이야기를 합니까?
뭐 사실 이런 사건은 피해자의 목소리가 그 증거인 세상이 되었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은 그냥 너그럽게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미투 운동을 보며 그는 아직도 이런 건가 싶어 마음이 무거우면서도 정말 젊은 세대들이 바뀌었구나라는 감회가 교차한다고 했다. 정말 젊은 세대들이 바뀌었구나, 그런 감회가 교체했다고 하네요. 네, 맞아요. 이 지금 세대는 진선미 장관 젊은 시절하고는 다릅니다. 지금 20대는 남녀가 이미 평등해졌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교사나 공무원 같은 좋은 일자리에는 여성들이 더 많이 가기도 하는 그런 추세입니다. 남녀가 평등하게 되었다는 게 잘못되었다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좋은 일이 맞아요. 남녀가, 이렇게 말하면 또 불편하신 분들도 계시니까 이 녀남이 이 평등해야죠. 그게 당연히 맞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분들은 지금 2019년 지금이 아직도 그 자기들 옛날 때의 그 여성이 차별받던 시절인 줄 알고 그 옛날 시대의 현실인식을 가지고 이 말도 안 되는 정책들을 지금에서도 계속 찍어내고 있는 거죠.
예, 그만하시죠.
그리고 제가 무엇보다 어이가 없는 게 이 정작 여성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가진 사람들은 이 진선미 장관이 속해 있는 더불어민주당과 그리고 페미니스트 대통령이 되겠다는 이 문재인 정권 사람들 등등 해가지고 대체로 그쪽 진영 사람들 아니었습니까? 저번에 미투 운동 터졌을 때를 한번 생각해봐요. 전부 다 이 진보 진영 그쪽 진영 사람들이 가해자였잖아요.
어차피 대중들은 개 돼지입니다. 적당히 지저대다가 알아서 조용해질 겁니다.
이 더불어민주당의 대선 경선까지 나왔던 이 그쪽 진영의 유력한 정치인인 안희정 전 충남지사는 얼마 전에 나온 2심에서 그걸로 구속되기까지 했고요. 그런데 그때 더불어민주당 사람들 그리고 여성운동 하던 그 단체들 그 진보 진영이 자기들하고 같은 편이니까 그때 자기들 편의 문제에 대해서는 입 싹 닫고 있었잖아요. 대한민국의 여성 인권을 개선하고 싶으면 간단합니다. 지금 진선미 장관이 속해 있는 이 더불어민주당과 그쪽 진영 사람들 인식 먼저 바꾸고 개선시키고 교육시키면 돼요. 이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얼마 전까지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해서 청와대에 있던 이 탁현민 행정관이라는 사람인데, 이분이 이 좌파 문재인 정권 수뇌부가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이어가지고 이 본인이 청와대에서 일 관두고 나가고 싶다고 사표를 내도 놓아주지를 않는 그런 아주 영향력 있는 요직에 계셨던 페미니스트 문재인 대통령의 사랑을 받았던 분입니다. 문재인 정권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서 공을 들인 이 남북 정상회담도 연출을 이분이 다 담당해가지고 일일이 현장에 먼저 가서 직접 챙기게 할 정도로 그런 중요한 업무를 맡겼던 요직에 계셨던 분입니다. 그런데 페미니스트 대통령을 자처하는 이 문재인 정권에서 그런 중요한 일을 맡았던 탁현민 행정관의 과거 여성에 관한 발언들을 같이 한번 보실게요.
탁 전 교수는 책에서 여성을 유형별로 구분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몸을 기억하게 만드는 여자, 바나나를 먹는 여자 등 여성들을 성적 대상인 듯 묘사했습니다. 끌리는 여성은 허리를 숙였을 때 가슴이 보이는 여자라고 표현했고, 이왕 입은 짧은 옷 안에 뭔가 받쳐 입지 마라 등의 노골적인 언급도 있습니다.
탁 행정관은 책에서 어렸을 때는 선생님과의 관계도 바랐다고 털어놨고 임신한 선생님들이 섹시해 보였다고도 말을 했습니다. 룸살롱 아가씨는 이야기를 나눠야 하기 때문에 너무 머리가 나쁘면 안 된다는 말도 거리낌 없이 했습니다. 고등학교 1학년 때 중학교 3학년 여학생과의 첫 성경험 사실을 털어놓으면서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어서 어떤 짓을 해도 상관이 없었다. 단지 성관계 대상이었다라고도 했습니다.
그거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몰랐습니다. 책임지셔야 합니다.
예, 정말 이 유튜브에서조차 차마 전부 입에 제가 담기 힘들 정도로 상스럽고 그런 저급한 표현들입니다. 이런 거야말로
폐륜, 막말, 발정.
아니겠습니까?
예, 아닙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책임지셔야 합니다.
근데 저런 표현들이 뭐 그쪽 진영분들이 그렇게 좋아하시고 뭐만 있으면 주장하시는 가짜뉴스
뭐예요? 가짜뉴스지.
그야말로 가짜뉴스 같습니다.
뭐 그런 게 아니라 탁현민 행정관이 본인 책에다가 다 자랑스럽게 밝힌 내용들입니다.
예. 그것도 책임지셔야 합니다. 사실이 아닙니다.
그런데 저런 문제가 터져나왔을 때 그렇게 여성인권, 여성인권 떠들어대면서 이 군대에서조차 여성가족부가 직접 성평등 교육을 시켜야 직성이 풀리시겠다는 우리 진선미 장관의 반응이 어땠는지 한번 같이 보실게요. 진선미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가 국회 인사청문회에 출석해 탁현민 청와대 신임 행정관의 거취에 대한 소신을 뚜렷이 밝히지 않았다. 유독 탁현민 행정관에 대해 아무 말도 안 했다. 아무 말도 안 했다. 여성 의원들이 이 문제를 청와대에 건의할 때 빠졌고 호주제 폐지 같은 다른 문제는 용감하지만 평소와 달리 문재인 정부 청와대엔 제소리를 못한 거 아닌가. 문재인 정부 청와대엔 제소리를 못한 거 아닌가. 이에 진선미 후보자는
개개인 사건에 대한 의견과 무관하게 여가부가 다른 부처들을 독려하고 때로는 이끌어가며 새로운 차별, 혐오 문화를 개선하는 데 혼신의 힘을 다하고 싶다며.
말을 아꼈다. 말을 아꼈다.
기가 막힙니다.
대답.
예, 문재인 대통령이 아끼는 탁현민 행정관이 자기하고 같은 편 사람이니까 청문회에서 입 싹 닫고 못 들은 척 다른 얘기하고 있었죠. 정말 무책임하고 위선적인 태도라고 생각 안 합니까? 진선미 장관은?
그런 식으로 정치적 입장을 달리한다 그래서 그런 식의 것은 옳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왜 저런 여성 비하적인 발언을 대놓고 해댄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한 청와대 행정관 탁현민 앞에서는 말 한마디도 못하고 있다가 왜 이제 와서 아무런 잘못도 없이 억울하게 군대 끌려가는 이 대한민국 20대 남성들을 대상으로 더불어민주당과 지금 청와대에 있는 사람들이야말로 받아야 될 저런 교육을 군대에서 국민들에게 강제로 시키겠다는 겁니까? 아, 그때 자신한테 자리 하나 내준 이 임명권자인 문재인 대통령 눈치 보느라 저런 저급한 발언을 일삼은 탁현민한테는 말 한마디 못한 거 부들부들 대다가 이제 와서 제일 만만한 게 지금 20대 남성들이니까 20대 남성들에게 그 화풀이 하겠다는 겁니까? 진선미 장관은?
네, 이 진선미 장관 인터뷰 내용입니다. 기왕이면 국방부와 협력해 군대에서 인권교육을 할 때 성인권교육이나 성평등 교육을 함께 하는 건 어떤가? 실제로 그것도 고민 중이다. 조직 문화를 개선하려면 다양한 형태의 교육이 전 영역에서 필요하다. 올해 한국양성평등교육진흥원과 함께 교육 콘텐츠를 다양화하는 게 목표다. 만들어지면 장관들이 다 모여서 교육도 받고 하는 거다. 제가 그래서 저 여성가족부식 성평등 교육의 콘텐츠를 만들겠다는 이 한국양성평등교육진흥원이라는 곳이 어떤 곳인지를 한번 찾아봤어요. 여성가족부 산하에 있는 이 공공기관이더라고요. 여기까지는 뭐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저 기관 홈페이지에 나온 저 기관장 인사말을 한번 같이 보실게요. 네, 이분인데
이게 나라냐.
저 기관장 인사말을 한번 같이 보실게요. 안녕하십니까. 한국양성평등교육진흥원 8대 원장 나윤경입니다. 87 민주화를 이뤄낸 시민들의 노력이 제도적 수준에만 그친 지 한 세대가 지났습니다. 2017년 민주화를 향한 미완의 열망이 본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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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물 터지듯 분출되어 한국 사회의 제도적 민주화를 넘어 실질적 민주화, 일상의 민주화, 관계의 민주화라는 또 다른 과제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성들의 일상과 관계에서의 성평등 요구에 대해 여성 우월주의나 남성 혐오라고 비난하는 목소리들은 인종차별 반대를 향해 백인 혐오라 외쳤던 역사를 상기시킵니다.
이보세요. 네.
<laughs> 그러니까 이분은 지금
아니, 말씀을 왜 그래 하세요?
대한민국에서 남성이라 하면 과거 이 신분제 사회의 백인 지배계급이고 여성이라 하면은 흑인 노예와 같이 차별받고 그런 자유를 억압당하는 존재다라는 그런 현실 인식을 가지고 계신 것 같네요.
모든 것이 그래 베베 꼬여가지고.
저분이 추진하시는 다른 정책 중에 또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나윤경 양성평등진흥원장 학교 성인지 교육 중요, 유튜브도 모니터링, 대중매체 모니터링 대상 SNS로 확대. 나 원장은 최근 유튜브나 게임 등 각종 사회관계망 서비스로 여성 비하 및 혐오 표현을 접하는 청소년들과 교사가 동료 교사 또는 학생에게 공식 의식적으로 혐오 표현을 했을 경우.
그 점에 대해서는 뭐 제가 여러 차례 이미 설명드렸고 그에 대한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예, 이제 나중에 되면 이런
감히 촛불혁명으로 당선된 대통령.
에게 저항하는 이런 반정부, 반페미니즘 유튜브 영상은 다 차단 먹고 유튜브에서 못 보게 될 것 같네요.
그럼요.
여성가족부가 저런 생각을 가진 이 자기들 산하기관에 제작을 맡겨서 이른바 성평등이라는 탈을 쓴 여성 우선주의 페미니즘 교육 콘텐츠를 국민들 세금으로 만들고 그걸로 지금 군대에서 20대 남성들을 교육을 시킨다는 말입니다. 대단하네요 정말.
고맙습니다.
저런 기관이 만드는 성평등 교육이라는 게 과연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진짜 그 남녀가 평등한 그런 사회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교육일지, 아니면 남녀 간의 갈등만 부추기는 터무니없는 근거에 기반한 여성주의, 페미니즘 선동일지는 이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제가 제 마음대로 <laughs> 그렇게 했으면 하고요.
마치 군대에서 저런 거 하라고 제안이라도 하듯 질문을 하는 이 한겨레 신문도 문제가 많아요. 왜 여성가족부가 이 성평등 교육을 여성한테는 안 시키고 오로지 20대 남성에게만 강제로 시킵니까? 이 한겨레 신문 말대로 20대 남성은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심이 없고 찌질해서 그렇습니까? 군대에서 시키겠다는 거는 당연히 군대에 갈 의무가 없는 여성들은 그 대상이 아닌 거고, 군대에 싫어도 갈 수밖에 없는 20대 남성들만을 대상으로 시키겠다는 건데, 아니 20대 남성들이 문재인 정권의 노예입니까?
그럼요. 뭐 제 입장 그렇습니다.
군대 오라면 끌려가고 이젠 또 거기 끌려가서 같은 또래 여성들은 사회에선 받지도 않는 저런 자기들 정권의 입맛에 맞춘 세뇌교육을 여성가족부가 받으라고 하면 가만히 앉아서 멀뚱멀뚱 듣고 있어야 되는 겁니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20대 남성들이 무슨 어린애입니까? 국가가 시키는 대로 다 해야 되게? 군대가 무슨 학교예요? 아니 군대라는 게 기본적으로 북한으로부터 나라 지키라고 있는 것이지, 국가 안보를 지키려고 지금 20대 남성들이 그 소중한 청춘 2년 바쳐서 목숨 걸고 군대 가는 건데, 그런데 정작 대한민국 군대의 존재 이유인 북한에 대해서는 저게 아니라고 해버리고 이제는 저게 없어져 버렸으니까
아니, 대한민국 정부의 공식 문서에 북한군이 주적이라고 나오는데 대한민국 국군 통수권자가 북한군을 주적을 주적이라고 못한다? 그거 말이 되겠습니까?
또 그런 이야기를 합니까?
할 게 없으니까 저런 쓰잘데기 없는 세뇌교육이나 시키려고 20대 남성들 군대 보내서 2년 동안 썩히는 겁니까? 이게 나라예요?
지금 제 가슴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를 만들겠다는 열정으로 뜨겁습니다.
네, 다시 진선미 장관 인터뷰입니다. 최근 20대 남성들의 반발심이 커지고 현 정부에 대한 지지율이 낮아졌다는 분석이 나오는 걸 어떻게 보나? 20대 청년들은 언제나 정부의 비판적인 위치에 있어야 하는 것 아닌가? 웃음.
국방 의무를 남녀가 함께 해야 된다라는 청원도 상당히 만만치 않던데요. 그래도 다 재밌는 이슈 같아요.
네, 한마디로 니들이 지지하든 말든 우린 신경 안 쓴다. 우리는 우리 갈 길 간다. 니들 맘대로 해봐라. 이거네요. 나중에 정권 무너질 때도 저렇게 웃으면서 말할 수 있을지 제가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한 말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페미니즘 정권의 여성가족부가 하려는 게 이뿐만이 아니라 이 민간기업의 인사권에까지 개입을 해가지고 여성의 채용을 강하게 지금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같이 한번 보실게요.